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방통신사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봄의 신호탄을 알리는 광양 소학정 매화가 전국에서 가장 먼저 꽃을 피웠습니다. 광양시는 절기상 가장 추운 대한을 앞두고 소학정 일원에서 매화 꽃망울이 터지며 전국 최초 개화가 확인됐다고 밝혔습니다. 매년 가장 빠른 개화지로 알려진 소학정은 이번 개화를 통해 이른 봄을 알리는 상징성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이른 개화 소식이 전해지면서 소학정 일원에는 매화 개화 상황을 확인하려는 관심과 발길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광양시는 이러한 개화 흐름을 종합적으로 고려해 올해로 25회를 맞는 광양 매화축제 개최 시기를 1월 말로 최종 확정할 계획입니다. 시는 누적 기온과 일조량 등 과학적 데이터를 바탕으로 매화 개화 안정 시기를 판단해 축제 시점을 결정할 방침입니다. 또 축제 기간 동안 매화 개화 절정 시기를 최대한 반영해 방문객 만족도를 높이고 교통과 안전, 편의시설 등 관광 수용 태세 전반을 안정적으로 운영할 계획입니다. 광양시 관계자는 소학정 매화는 광양매화축제의 시작을 알리는 상징적인 꽃이라며 관광객들이 가장 아름다운 시기에 매화를 즐길 수 있도록 준비에 만전을 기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한방통신사 오늘의 주요 뉴스였습니다.